멀쩡했던 배가 갑자기 난파되어 할머니와 강아지 그리고 퉁퉁이가 무인도로 떠내려 왔습니다. 식기구와 게사료도 같이 떠내려 왔지만 정작 사람이 먹을 음식은 아무것도 없었죠. 구조선은 오지 않았고 할머니와 퉁퉁이는 매우 배가 고팠습니다. 게사료를 먹고 있는 강아지의 뒷다리를 보며 퉁퉁이는 군침을 삼키며 말했죠. 할머니, 이러다 굶어 죽을 것 같아요. 강아지를 잡아 먹도록 하죠. 원래 멍멍이는 주인을 위해 집도 지키고 자신의 몸도 희생하는 거잖아요. 안 돼. 우리 통통이는 내가 십 년간 키운 가족과 같은 녀석이야. 며칠 뒤 배고픔으로 기력을 다한 할머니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퉁퉁이는 통통이를 잡아먹고 남은 게사료도 먹으며 구조선이 올 때까지 버텼죠. 구조된 후 할머니의 손주들은 퉁퉁이를 동물보호법 위반 및 절도로 고소했습니다. 판사님, 살아남기 위해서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강제로 강아지를 뺏은 것도 아니고 먹지 않았으면 저도 살아남지 못했을 겁니다. 강아지 값은 꼭 보상하겠습니다. 퉁퉁이를 처벌해야 할까요?